사실 이거 살 때 팀장님이 되게 부러워할 줄 알고 샀는데
안 맞으면 내
팀장님이 근데 이 여기 레드 스티치가 이렇게 박혀있는데 이게 별로라고.
아, 너무 센데?
아, 조금 스티치가 세네.
예. 아, 안 맞겠다 진짜.
어?
근데
입으면 또 괜찮을 것 같은데.
또 이 바로 이 자리. 어?
어?
단추
어!
어머!
어!
<laughs>
맙소사!
끼울 수 있어요.
아, 부러졌어요.
아, 부러졌어요?
단추가 오자마자 부러졌습니다. 영상 제대로 남겼으니까 이거는.
아하하하.
반품 물건 반품.
교환권이네요.
아씨, 충격적인데?
이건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.
어, 빨리 교환해.
증거도 있잖아요, 영상.
어, 옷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아, 어, 짜증이 나네요 갑자기. 세일 기념으로 샀는데 자크가 안 내려가요.
열려야 말이지.
자크도 아예 안 내려가고.
티처럼 입어야겠네, 티처럼.
아, 나 이거 디스하려고 산 거 아닌데? <laughs>
옷도 한번 해볼게요.
오, 진짜 자크가 안 내려가네. 뜯어야겠어.
굉장히 예, 되게 싸게 샀는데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.
망한 느낌인데요?
예.
그럼 위로 입어요.
티, 티셔츠처럼 입어야 되니까.
위로 예. 티셔츠처럼 입으라고요? 내가 그 돈 주고 <laughs> 내가 그러려고 산 거 아닌데 내가 그렇게 입어야 되나요? <laughs>
제가 다시 살까요?
지금 착용을 해봐요.
제가 입어볼까요?
팀장님 지금 조금 마음에 드시죠?
지퍼만 고치면 되니까.
지퍼 떼면 되지 뭐.
네. 이렇습니다.
어, 이건 지퍼 떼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이제 안 잠그고.
단체잖아.
네, 이렇게 되는 옷이고요.
음,
이건 지퍼 떼고 일단 컴플레인 한번 걸고, 네. 지퍼 떼 끄는 거 귀찮은데.
적립금 받으셔야 되겠네요.
예,
이러다 오늘 옷, 옷들 다 뭐 하나씩 떨어지는 거.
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예. 예, 예, 깔깔이죠.
음...
예.
팔이 짧은 것 같습니다.
팔이 좀 짧아요. 그러고 보니까 일본 옷이라 그런지.
쏠렸어. 옆으로 쏠릴 뻔했어.
예, 이거는 사이트는 안 말할게요. 이 하자가 있어서 말해봤자 좋을 게 없을 것 같으니까. 예. 굉장히 싼 가격에 샀는데 기분이 안 좋습니다.
공산당 같으네요.
어, 저는 팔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.
어.
어, 팀장님 거네요.
그죠?
어, 팀장님 거네요.
팀장님 분명히 안 사시죠?
어, 팀장님한테 또
거울을 한번 보고 와요.
얼마?
에? 어, 살 때부터 느낌이 왔어요. 팀장님 오신 것 같은 느낌이.
직접 할 거예요, 나한테?
예.
쟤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줄까?
네.
제가, 제가 됐습니다.
빡!
당첨.
당첨!
당첨됐습니다.